그렇지. 펌핑을 하면서 그렇지. 펌핑. 네가 앞으로 와.
앞으로 와.
빨리. 빨리 빨리 와. 앞으로 와.
막 와, 그냥. 오야.
삼자.
야, 크다. 야, 좋다. 야, 구자 되겠다. 빨리 와. 빨리 가면 가.
오래 있으면 안 되잖아.
야, 좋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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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자 되겠다. 야, 구자다, 구자. 야. <laughs> 야. 야, 빵 죽인다.
Nice, nice.
야, 크다.
야.
야, 야, 씨, 다리 통만 한다, 이거. 야, 씨, 대가리 봐라, 씨.
축하해.
야, 겁나 크다.
아.
씨, 내가 잡아야 되는데, 저거, 씨. <laughs> 야.
정식 거의 더 갖고 와, 더. 그렇지.
야, 좋다. 아, 대가리 봐라, 씨.
와, 빵 봐, 씨. 장난 아니다, 빵.
야.
입장은 안 되고.
80 후반 되겠다.
80.
아, 근데 빵이 장난 아니다.
빵이지, 장난.
대가리, 씨. 대가리 눈깔 봐라. 대가리, 씨. 와, 이거, 씨. 대가리.